오늘 당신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도 엄마라는 꽃을 피워가는 소중한 당신과 함께합니다. 엄마만의 엄마들의 이야기, 우리 지금 함께해요. 엄마의 시간. 네, 사춘맘마입니다. <laughs> 네.
글채업자입니다. 아, 브런치에 글채업자를 치시면 제가 올려놓은 여러 가지 포스트도 읽어볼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네.
저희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구독하셔도 좋고요.
네, 네.
<laughs> 네.
구독하시면 더 좋죠.
네.
<laughs> 글채업자님의 브런치 많이 찾아주시고요.
네.
이번 주에는 저희가, 어, 주제를 잡았는데, 주, 어, 이번 주 주제는 아이와 봄을 즐겨 봄.
음, 네.
네. 봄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게요.
<laughs>
빨리. 근데 이제 봄이 오면 제일 무서운 게 미세먼지잖아요.
네. 요즘에 뭐 겨울에도 많아가지고.
저희 아버지가 그러더라고요. 요즘 사만 사미다. 이래서 내가 그게 무슨 소리야 했더니 삼 일 춥고 사 일 <laughs> 미세먼지래. 그래서 내가 아, 막 웃었는데 요즘 미세먼지도 걱정이지만 그래도 봄, 봄이 오면 이제 미취학일 경우에 초등학교 그 삼 학년, 사 학년만 넘어가도 이제 아이들 공부하느라고 그렇게 막 주말에 이렇게 여행들 많이 못 가니까 지금 어, 주말에도 <clears throat> 학원들을 다니는 애들도 있- 있죠.
야, 못 가요. 음. 음. 아, 주말에도 학원을 가요? 그건 아니고. 일요일도?
이, 대치동은 일요일 날 가시면 깜짝 놀랍니다.
아, 일요일도 학원 가요?
<laughs> 네.
토요일만 가는 게 아니라?
네.
우와.
그래서, 어, 초등학교 저학년 때 진짜 많이 여행을 저축해 두는 거.
음.
그렇게 여행을 많이 다녀봐야지, 그래도 또 사춘기 때 엄마가 끌고 가면 또 가기도 하고, 많이 왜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어본다고.
중삼은 따라가나요, 여행을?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 한참 안 가다가 어, 요즘 다시 사춘기가 완전 없어졌어요. 예, 진짜, 진짜.
어.
그래서 지금은 어디 좀 나갔다 올까? 막 이렇게 해서 또 따라가기도 하는데, 그래도 어릴 때, 진짜 이제 중학교 되면요, 주말도 없어요.
아. 음.
어, 진짜 학원 가느라고, 어, 아이들, 아이들이 제일 바쁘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 많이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특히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어, 주말마다 이제 애들 데리고 근처 뭐 어떤 그런 데들을 많이 가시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가서, <clears throat> 어, 저는 이제 저희 아이 그때 막, 그때는 이제 멋모르고 따라다니거든요. <laughs> 엄마가 가자는데 가지 뭐, 뭐 어쩌겠어.
네네. 그치, 그치. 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멋모르고 따라다닐 때, 음, 여행 가서 꼭 독후 활, 그러니까 독후 활동이 책을, 책만 읽는 게 독후 활동은 아니니까.
음. 학교에 내는 거예요?
아니요. 그러니까 여행을 주말에 가서 저는 그 여행 갔다 온 이후에 활동을 꼭 하게 했어요.
아니에요? 아.
예. 그 뭐 설악산을 갔으면 설악산에 대한 뭐 그림을 그리든 아니면 시를 한번 써보든 아니면 대화를 한번 해보든 해서 어, 일기도 풍성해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남겨놓은 게 뭐 많이 이제 했는데 옛날에 이제 설악산 같은 경우도 갔었을 때 눈이 엄청 많이 왔었을 때 갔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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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그거에 관련돼서 시- 애가 이제 시도 써놓고 또 산책길을 가면 네네 산책 산책이란 시도 걔가 썼는데 지금 보여주면 뭐야 뭐야 어우 뭐 박살하고 가지만 어릴 때만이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꼭 다녀오면 시, 뭐 아니면 어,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활동들을 좀 남겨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다. 음, 음. 네, 음. 그러네요. 음. 어, 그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래서 어디 어디를 많이 다니셨나요?
저는 충청도 막 그다음에 뭐 강원도 할 것 없이 진짜 네네, 오기도 오고 그냥 당일치기로도 막 가기도 하고 하는데 저희 아이가 그때 갔다 와서 어, 뭐 했던 것들 보면 이래요.
음, 음. 토요일 날 가서 일요일 날 오고 막 이렇게. 음, 당일치기도 막 이런.
뭐 의자 이게 어느 엄마가 의자를 사오셨다. 그것은 내 등을 뒷받침해주는 의자였다. 그 의자는 내 등을 뒷받침해주지만 나는 내 생각을 뒷받침해주거나 내 마음을 뒷받침해주는 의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게 일 학년, 이 학년.
이 학년 때 우리는 그 의자를 손으로 만들, 수, 만들 수는 없지만 우리 머릿속이나 마음속에서 만들 수 있다.
와,
이렇게.
오, 이 학년 수준이 이렇게 높아요?
네, 캠핑 의자라고 해서 제가 캠핑 간다고 의자를 샀는데 가서 이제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이런 생각이 들었나 봐요.
오, 아,
지금은 일도 없어요, 이런 감성이. 근데 그때는 어, 정말 이렇게 남기고 특히 글 같은 것들을 많이 남기, 시 주로 쓰라 그래가지고 시를 많이 남겼어요.
아, 이런 거 남기는 거 좋네, 진짜. 음, 음. 일, 이 학년도 시를 쓸 수 있구나.
이제 그거는 좀 엄마가 많은 노력을 좀 해야 되고, 이, 네.
어, 궁금한 건 지금 기억을 해요? 어느 정도 기억해요? 일, 이 학년 때 거는 기억해요? 아니면 뭐 다섯 살도 기억해요?
그, 어, 기억을 많이 해요. 그- 그래서
몇 살 정도까지 기억할 수 있어요?
걔 말은 말도 안 돼. 일본 갔던 뭐 두 돌 때 갔던 일본을 기억한다고 그러는데 말이 안 돼.
기억난대요? 아, 아, 음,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진으로 기억을 하는데 자기는 그게 너무 기억이 난다는 거야. 닌자들 연극을 봤는데 좀 무서웠다는 기억이 있었는지 그걸 기억한다고 그러고 외국은 뭐 이렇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 진짜 외국은 어릴 때 간 외국은 기억 하나도 못하고 오 학년 때부터 이제 유럽이나 이런 데를 가면 아이들 역사에도 도움이 되니까 그런 건 좋고 국내 여행을 가서 거기서 느끼는 그 어떤 한 장면을 걔가 딱 캐치해서 그 감성으로 엮, 엮는 일이 더, 저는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아, 기억해. 음, 음, 음.
저희는 아직 어리니까 그렇지만 그냥 어디 데리고 가긴 가지만 그렇게 기록에 남기는 건 없어서 이런 건 되게 아이한테도 나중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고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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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음, 집에서 대화 많이 하시죠?
아직은 애기니까 이제 예, 같이 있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집에서도 자기가 표현을 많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우리 드- 드라마나 이제 뭐 다큐, 드라마 말고 다큐를 보면 관찰형 다큐들 볼 경우에 뭐 어디를 갔어, 맛있는 걸 먹었어.
음,
근데 이 맛은 정말 막 이렇게 표현을 잘하는 사람들 보고 싶은데 맛있다 이렇게 끝나면 아, 나는 좀 더, 더, 더 듣고 싶은데 왜 표현을 저렇게밖에 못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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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있고, 음, 음, 네네네,
그리고 또 뭐, 뭐 이런 걸 보면 야, 뭐 오늘 저도 이 카페 어, 뭐 이십 대 때 좀 잘 나가는 오빠들이 데려온 카페라고 이렇게 얘기 에피소드가 있으니까 한번 웃게 되는데 어떤 표현을 할 때 그런 자기 에피소드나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사람과 좋네요.
음, <laughs> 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 그치, 그쵸, 네네,
그러면 상당히 사람이 이렇게 플랫해 보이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런데 어릴 때부터 표현을 되게 많이 하게 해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맛있다는 얘기는 죽어있는 단어야.
음,
맛있다는 거 말고 우리가 재밌다, 맛있다, 즐거웠다, 행복했다 이런 단어는 빼자.
음, 음,
이거는 죽어있는 단어야. 너가 생각하는 이런 추상적인 단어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너의 생각을 얘기를 해보라고 자꾸 하다 보면 표현이 늘고 표현이 늘면 사람이 좀 다채로워지고 어디 가서든 내 뭐 그게 반장 선거에도 <laughs> 도움이 되고 회장 선거에도 도움이 되니까 어릴 때부터 갔다 왔을 때 꼭 뭐 오늘 어땠니 여행?
음, 음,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음,
재밌었어.
음, 그러네.
그러지 말고 오늘 갔는데 뭘 봤니?
음,
네 시선을 사로잡은 게 뭐였니? 어, 뭐 산장이었어.
음, 음,
산장이 왜 좋았니? 이제 그런 얘기를 쭉 푼 다음에 일기를 써봐. 그러면 나오는 거죠.
음,
근데 일기 써봐 혹은 뭐 글을 써봐 그러면 안 나오잖아요.
그치.
그래서 저는 어릴 때 아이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게 하고 말을 많이 하게 하는 거 정말 그거는 되게 오감, 육감을 이제 하는 그런 거라서 되게 중요한 것 같고, 어, 그렇게 녹음, 녹, 녹음이나 저는 이제 그런 걸 많이 해놓진 않았고, 저 아이 어릴 때는 스마트폰이 있질 않았기 때문에 뭐 맨날 캠코더 갖고 다니는 거 좀 일이고 그거.
맞아요. 음, 그쵸. <clears throat> 음, 음, 음. 쉽지 않죠. 예.
근데 지금은 뭐 엄청난 동영상들을 찍으시잖아요.
네, 맞아요. 음,
아이 얼굴보다도 그 시절의 아이의 목소리가 그렇게 그립더라고요.
음. 아,
엄마, 엄마, 뭐, 뭐, 우유 주세요. 똑 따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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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러면 눈물이 한 방울 톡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보다도 그 음성, 왜냐면 다시 돌아오기가 어려운 음성이잖아요.
그치.
어릴 때 혀 짧은 소리, 혹은 여섯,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목소리 다 컸을 것 같아도 그렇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하긴 중학생 되면 좀, 음,
어, 중학생 지금 변성기잖아요. <laughs> 완전히 그 미성이 다 사라지고, 그래서 동영상보다 목소리 뭐 녹음할 수 있으면 좀 그, 그런 것들 다 녹음해놓고 표현하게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그러게요. 음.
갔다 오셔가지고.
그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냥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대화 주고받는 것도 녹음해놓거나 뭐 촬영해놓으면 좋겠네요.
음. 네네.
물론 이제 이것도 독후 활동처럼 하는 것도 좋고.
음, 네, 그래서 제가 뭐 이걸 굳이 꺼내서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니었지만, 근데 저는 시니, 그러니까 시니어, 시니어 여성들을 위해서 글로 쓰는 게 좀 어려우니까 음성으로 남기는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오디오 다이어리를 이제 얼- 얼마 전에 약간 만들어서 좀 테스트 중이잖아요.
음, 음, 음. 네네네.
근데 그거를 저희 이제 그 아는 엄마들한테도 얘기를 했더니 다 큰 중학생인데도 어, 아이랑 이 얘기를 같이 나눠서 좀 기록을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저는 한 번도 그 생각을 못 해봤는데 이제 저희 언니도 아이를 어린아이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을 키우고 있다 보니까 아이에 대한 얘기를 자기가 이렇게 좀 육성으로 남겨서 나중에 뭐 엄마가 육아 일지도 좋지만 엄마가 나를 그때 이렇게 생각을 했구나를 뭐 십 년 후에 아이가 그 음성을 듣는다 그러면 그것도 참 의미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런 것들을 녹음해놓고 그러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게요. 음.
네.
그러니까 애, 저희는 이제 애가 어리니까 애가 뭐 새로운 행동을 하거나 이런 것만 막 촬영하지 제가 그 아이와 대화하고 이런 건 영상이 없거든요.
안 하죠. 없죠. 없죠. 예.
예, 그러니 근데 그 대화하는 영상이나 또는 음성이 나중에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어, 그 생각은 못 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네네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걸 만들면서 그 생각 못 했는데, 되려 이제 쓰시는 분들이 그렇게 뭐, 예, 안드로이드만 되고 이제 곧 아이폰도 만들고 이제 막 추후적으로 많이 이제 디벨롭을 해야 되겠지만, 음, 그 자유 녹음 같은 것도 있고, 그다음에 질문이 있는데 그 질문이 조금 아이들에게는 안 맞는 질문이죠.
음. 지금은 안드로이드에서 된다고. 음, 음,
예를 들면, 뭐 오늘 나의 시선을 사로잡는 것은 그러면 아이들은 좀 어렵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아이에 맞게 엄마가 질문을 하고, 녹음, 이거 꼭 이런 앱이 아니더라도 녹음 음성도 해놓으면 굉장히, 아, 이 시절에 우리 애가, 나, 저도 그 생각 못 했었거든요.
질문하면 되고. 그냥 음성 녹음. 네. 그니까요.
맨날 육아일지만 해놓고 날려버렸어.
그니까요. 예.
근데 이렇게 생생하게 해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행 가서도 꼭 차 안에서 어, 영상 찍지 않고 어, 그렇게 좀 대화해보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그런 면에서 사실 좀 고령의 엄마가 어, 딸에게 예를 들면 한 육십 대 후반의 여성이 어, 딸에게 해주고 싶은 얘기들을 이렇게 남겨서 나중에 딸에게 주면 참 의미 있겠다.
그러니까요. 음, 그러니까요. 음, 음,
뭐 어, 나중에 엄마가 이제 어떻게 뭐 돌아가셨을 때도 그 육성을 남는 느낌이 좋은데, 마찬가지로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의 얘기들이 너무 그리울 때가 있, 있어요.
그러니까요.
사춘기가 되면 <laughs> 정말 더 그리워져.
그럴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어, 뭐 아주 매일은 아니더라도 하여튼 뭐 그렇게 좀 일상적인 대화들을 그리고 많이 시키면 기록도 있지만 아이의 표현력이 좋아져요. 그건 확실해요.
음, 음.
그래서 그냥 하기 어려우면 야, 여기 이거 이 주제 가지고 한번 우리가 얘기해보자. 그래서 대화하고 녹화해놓고 녹음해놓고 그러면 용량도 많이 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이제 영상에 비해서는. 그러니까
어, 봄 이제 다가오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릴 때 굳이 해외 나갈 필요 없이 그냥 가까운, 아니, 저도 사실 뭐 해외, 해외 갔다 온 거 이제 여섯 살인데 모르더라고요.
실개천 한국. 아, 정말 어릴 때는 몰라요.
네. 음.
초등학교 한 오 학년부터 기억을 하니까 해외여행은 <clears throat> 오 학년, 육 학년 이후로 미루시고 굳이 그때 아껴가지고 하여튼 한국 구- 국내 구석구석 다니시면서 갔다 와서 꼭 같이 표현하고 그렇게 많이 돌아본 녀석들이 나중에 또 돌아볼 수도 있고 많이 또 경험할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그 돈 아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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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음. 네. 부모님들이 가고 싶은 곳에 가시는 것도 좋지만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가시면 그 아이들과 싸우지 말고 <laughs>
<laughs> 싸우는 게 문제죠.
야 여기로 와, 뭐, 야 그거 안 돼, 하지 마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어, 대화, 거, 그곳에서도 대화하면서 기록 남기시고.
네네. 어, 본전 생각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봐! 야 여기 서! 야 여기 서서 사진 찍어! 막 이런 거 하지 말고.
<laughs> 그러니까 거기 가서 뭐 대화라도 남겨놓으면 되니까.
어, 어. 아니 근데 항상 여행지 가면 싸워!
싸워!
야!
사진 찍어! 애들 사진 안 찍어!
여기 서! 막 여기 서! 저기 서! 막 애들은 싫다 그러고 막 야 웃어! 뭐, 뭐 이런 거.
어, 야, 이게 내가 얼마 주고 왔는데.
<laughs> 맞아, 맞아. 아니 그걸 저도 많이 봤거든요. 아니, 저희 아이는 아직 어려서 쓰라 그러면 쓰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제 좀 큰 애들은 막 쓰라고 하면 막 이렇게 하면 엄마가 막 성질 내고 막 이러, 이러더라고요.
어, 어. 안 써. 어, 음, 음, 음.
그러면은 여행이 아이에게는 좋은 추억이 아닐 것 같은 거지. 그래서 아 나도 나중에 그러지 말아야지라고 이제 다짐은 하지만 예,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네요. 저기 많이 이제 기록에 남기는 습관을 좀 가져봐야겠어요.
근데 그게 이제 사춘기 때 보여줄 수 있는 것도 되니까 뭐 어려우시더라면 이렇게 녹음이라도 하셔서 그날 그날 간단간단하게 예, 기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네.
네.
매일은 아니더라도 가끔 맘 잡고 음성 녹음을 하고 같이 이제 식, 아이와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대화하는 것도 기록에 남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네네, 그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오늘도 좋은 팁 하나 얻어갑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어, 사, 네, 다음에 또 사춘맘화, 어, 글채업자님과 함께 할게요.
또, 네, 또 불러주시고요. 네. 아, 아, 네.
어, 오늘 소감 있으신가요?
아, 유튜브를 제가 처음 해보는 거라 되게 어떻게 봐야 될지도 모르지만 몇 번 하다 보면 또 늘겠죠.
네. 네. 네, 저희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laughs> 저희도 지금, 예, 아직 준비가 완벽하지 않아서, 네, 네.
네. 구독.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겁니다.
네.
네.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다음에 또 저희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네.